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인 남성들에게 협박받아 강제로 성매매에 내몰린 한 10대가 저희 취재진에게 도움을 청해왔습니다. 피해자는 여러 명일 걸로 추정되는데요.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성매매 실태, 기동 취재 먼저 윤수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4월 고등학생 A양에게서 온 다급한 메시지.
호주가 뭐냐고 물어보더니 설명을 하니까 이제 도와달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메시지 와서.
A양은 잔뜩 겁에 질려 있었습니다.
안 하고 싶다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러면은 나도 너희 부모님한테 전화를 할 수밖에 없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용돈이 모자랐다던 A양은 멋모르고 SNS에 조건 만남을 하겠다는 글을 올리고 한 남성의 연락을 받습니다. 나가보니 있던 건 건장한 20대 남성 4명. 강제로 차에 태워졌다고 말합니다.
핸드폰 달라 해가지고 주기 싫다 하니까는 그러면은 맞고 줄래 아니면 안 맞고 줄래 가져가더니 뭐 번호랑 이런 거 다 찍어가고.
이들이 제시한 건 한 달 수입 200만 원. 나쁜 짓 하려 한 거 부모님에게 말하겠다. 얼굴 못 들고 다니게 하겠다며 앞으로 자신들과 성매매 일을 하자는 협박이 2시간 동안 이어졌습니다. A양은 이 20대 남성들이 집 앞으로 나오기만 하면 자신들이 직접 차에 태워 숙박업소를 돌아주겠다며 할당량 채우는 것만 신경 쓰라 말했다고 합니다. 계속되는 협박에 일단 알겠다고 답한 A양은 일당으로부터 빠져나와 평소 고민을 상담하던 이웃 어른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차마 부모에겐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도 성매매 협박 요구는 한동안 계속됐습니다.
무서웠어요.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았어가지고 그냥 안 하고 싶다 하니까는 번호 뿌린다 해가지고.
A양은 다행히 성매매를 당하기 직전에 빠져나왔지만 같은 일을 당했거나 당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을 거라며 다른 피해자가 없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G1 News 윤수진입니다.